안녕하세요. 답이 보이는 영어 조은호입니다. 오늘 2017년도 고3 10월 모의고사 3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추론 문제입니다. 빈칸이 있는 문장 먼저 해석해가지고요. 뭘 묻는지 생각한 다음에 읽어 내려가면서 단서가 되는 문장 반드시 있다고 했죠? 그 문장과 답을 연결시키는 연습 여러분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보도록 하죠. 보면요. 빈칸이 있는 문장 먼저 볼게요. 자, sniffing 하면 이건 킁킁거리는 거, 코를 킁킁거리는 거예요. 냄새 날 때 킁킁거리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킁킁거림은요, 뭐에 대한? 상상하는 냄새에 대해서 킁킁거리는 건요, 어떤 거예요? 이 absent-minded 하면 이건 멍한 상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멍한 상태에 어떠한 습관이 아니고요. 이러이러이러한 행동입니다. 해서 이 킁킁거림의 어떤 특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면 되겠죠. 그러면 위에서 읽어 내려갈게요. 자, 여기 처음에 문장 보면요. 여러분 so that 용법 알죠? So A, 이때 A는 형용사나 부사를 쓰고요. That, 이땐 that절이죠. B라고 쓸게요. 이렇게. 너무 A 해서 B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이때 so A 부분이 문두에 오면요. 도치가 일어납니다. 영어에서 도치라면 주어 동사 바뀌는 걸 의미하겠죠. 그래서 지금 so A 그 다음에 주, 여기가 동사가 먼저야죠. 도치니까. 동사 오고 주어 오는 형태가 지금 여기 첫 문장에 있습니다. 보면요. 그럼 여기서 주어 누구예요? sniffing이 주어겠네요. 동사는 be pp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비동사 먼저 온 거죠. 이렇게 해석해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킁킁거리는 거는요. 어떻게 해요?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뭐와? 너무 밀접하게 연결되어졌습니다. 어떤 걸까요? 냄새 지각과 너무 밀접하게 연결되어져 있어서 so that 용법이니까 사람들은요. 으레요. 킁킁거립니다. 뭐 했을 때? 그들이요. 요청을 받은 거죠. 하는 게 아니라 수동태 항상 조심해야 돼요. 받았을 때요. 뭐 하도록? 이 냄새를 상상하도록 그들이 요청받았을 때 사람들은 으레 킁킁거립니다. 아, 사실 진짜 냄새가 나지 않는데도 이 킁킁거리는 얘가 냄새의 지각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냄새를 떠올리게 되면 나도 모르게 킁킁거리게 된다는 거야. 그쵸? 계속 봅니다. 자, 유도 과정 없이요. 사람들은요. 어떻게 해요? 크게 킁킁거립니다. 뭐 했을 때? 상상했을 때. 어떤 거를요? 굉장히 좋은 냄새를 상상했을 때 자신도 모르게 크게 킁킁거리는 거야.
그리고요. 어떻게요? 이때 and 뒤에 they take가 생략된 겁니다. 그들은요, 작게, 이때 once 부정대명사인데 앞에 있는 sniffs를 받는 거겠죠? 작게 킁킁거립니다. 뭐 했을 때요? 아주 안 좋은 냄새를 상상했을 때요. 그쵸? 우리가 길 지나다가 쓰레기 냄새 나오면 어떡해요? 코 이렇게 막고 가잖아요. 그쵸? 근데 좋은 나무 냄새나 뭐 흙 냄새나 풀 냄새, 꽃 냄새가 났을 땐 깊게 들이마시고 더 킁킁거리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신기하게도 상상을 할 때도 그렇다는 거예요. 똑같이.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요. 시각 형상화를 하는 동안에요. 눈은요, 탐험합니다. 어떤 거요? 상상된 장면을요. 이때 분사예요. 뭐뭐 하면서, 뭐 하면서요? 이 동일한 탐색 이 경로를 사용하면서요. 뭐 했던? 만들어진요. 언제요? 실제 이 장면을 봤을 때 만들어진 동일한 탐색 과정을 이용해 가지고 상상된 장면을 탐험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우리가 선생님이 어디 외국에 가서 되게 좋은 풍경을 봤어요. 보고 와서 집에 와서 상상을 해. 그러면 상상이 되어지죠. 왜? 이때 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 그다음에 실제로 봤을 때 탐색 경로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내가 실제로 그 풍경을 봤을 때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내가 상상할 때 그때 봤던 것을 그릴 수 있는 거야. 이해되죠? 그냥 그 과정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그 뒤에 계속 보면요. <clears throat> 지금 preventing에서 동명사 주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주어가 될 거고요. 대시 대시에서 주어에 대한 부연 설명이고 여기 reduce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럼 해석해 보면요. 눈의 움직임을 막는 것은요. 뭐 하는 동안에? 시각화 형상화가 되는 동안에 눈의 움직임을 막는 것은, 이 말은 뭐냐면 뭔가를 상상할 때 이 우리가 뭘 볼 때 이렇게 눈을 움직이게 되잖아요. 근데 뭔가를 상상하는 지금 동안에 눈을 못 움직이게 만드는 거야. 알겠죠? 지금 이 대시 대시 부분 먼저 빼고 볼게요. 주어 동사 먼저 해석합니다. 이 시각화하는 동안에 눈의 움직임을 막는 것은요, 줄입니다. 어떤 걸 줄여요? 이 이미지의 질을 떨어뜨린대요. 질을 줄인다는 말은 뭐예요? 질을 떨어뜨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상상하려던 이미지를 훨씬 더 생생하지 못하게 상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일인 거죠. 그쵸? 자, 대시 대시 내용을 해석해보면 by ing 뭐뭐 함으로써, 이때 have는 사역동사 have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요, 보게끔 함으로써 어떤 거? 고정된 타켓을 보게끔 함으로써 눈의 움직임을 막는 것은요, 이미지의 품질을 저하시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계속 볼게요.
이 냄새 연구가인 뒤에는 동격이겠죠? 노엠 소벨은요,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요. 지금 that절이 길게 오겠네요. 비슷하게도요, 이 상상된, 지금 위에 눈에 대한 내용을 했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시각에 대한 내용을 얘기했고요. 그거와 비슷하게 어떻게 지금, 후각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죠. 비슷하게요. 상상된 냄새는요, 향은요, 더욱더요, 생생합니다. 뭐 했을 때요? 사람들이요, 킁킁거렸을 때요. 무엇보다 지금 두 개의 상황을 비교하는 거죠. 사람들한테 지금 뭘 끼웠을 때 코 집게를 쓰게끔 했을 때 그리고 킁킁거리는 거를 하지 못하게 했을 때보다 그 킁킁거리게 했을 때 훨씬 더 상상된 냄새를 더 생생하게 느낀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그쵸? 눈의 움직임을 못하게 하면 우리가 상상하는 이미지의 질이 떨어지는 것과 비슷하게 우리가 킁킁거리지 않고 냄새를 상상하면 킁킁거리면서 냄새를 상상할 때보다 그 냄새에 대한 감각이 더 떨어지는 거죠. 이해되죠? 계속 봅니다. 실제로요, 킁킁거리는 거는요, 증가시킵니다. 어떤 거를요? 불쾌함을요. 뭐에 대한 불쾌함이요? 상상되어진 나쁜 냄새에 대한 불쾌함을 증가시키고요. 그리고요, 또 증가시킵니다. 그쵸? 동사 두 개네요. 어떤 거? 즐거움을요. 뭐에 대한? 좋은, 이때 one 부정대명사죠. 앞에 있는 smell을 받겠죠. 좋은 냄새에 대한 즐거움을 상상시킵니다. 여기 어떤 지금 킁킁거림의 어떤 특성이죠. 여기 이렇게 단서 표시해 보겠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마지막에 정리하면 킁킁거림이라는 거는 이 상상하는 냄새에 대한 킁킁거림은 멍한 상태의 어떤 습관이 아닙니다. 이러이러한 행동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답을 찾아볼게요. 보면 자, 1번 보면요. 강화시키는 행동, 어떤 우리의 이동성을 뭐 했을 때, 우리가 위험에 빠졌을 때, 뭐 위험을 언급한 적도 없죠. 그러니까 1번 해당 사항 없고요. 2번 보면 다양한 감각을 혼합시키는 행동, 어떤 거? 통합된 이미지야. 뭔가 굉장히 말이 그럴싸하지만 이것도 해당되는 건 아니죠. 3번 보면요. 보상하는 행동. 뭐에 대해서? 어둠에서 시각적인 결핍을 보상하는 행동. 그러니까 어둠에서 시각적인 결핍을 상쇄시키는. 우리 어두울 때 안 보이면 이거 대신에 후각을 쓴다. 이런 내용인 거야. 이것도 해당 사항이 없죠. 4번 보면 향상시키는 행동. 어떤 건? 이 멘탈 이미지 하면 뭐예요? 우리가 떠올리는 이미지인 거죠. 우리가 상상하는 이미지. 좀 어렵게 말하면 심상이라고 합니다. 마음에 떠오르는 이미지니까. 이 심상을 향상시키는 행동. 어떤 심상이에요? 우리가 만들어내려고 노력했던 이 심상을 향상시키는 행동. 그쵸? 답은 4번이겠죠.
킁킁거림을 많이 할수록 킁킁거림을 안 했을 때보다 훨씬 더 생생하게 우리가 그 상상하는 냄새를 떠올릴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답은 4번이겠습니다. 5번 보면요. 우리가 우리 자신과 연결시키도록 도와주는 행동. 어떤 걸까요? 특정한 자연적인 물체와 우리 자신을 연결시키도록 도와주는 행동. 이것도 해당 사항이 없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문제에서 만날게요.